나오겠죠. 그죠? 그러니까 ayant이나 étant 마찬가지로 avoir 나 être의 조동사를 쓰던 걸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예전에 썼던 그런 과거분사들 avoir 동사랑 붙는 건 당연히 모든 타동사고 또 자동사들 있고 être 동사는 이런 결과나 상태 그리고 대명동사 그런 것들이 étant이랑 붙어서 과거분사를 쓰겠죠. 이게 그래서 분사를 쓰는 상태고 이 형태를 이제 직접 보면은 용법에서 이 분사는 진짜 잘 알아둬야 돼요. 분사를 잘 써야지. Petit Nicolas는 물론 Petit Nicolas에도 분사법이 있지만 대부분의 말을 다 풀어서 써줘요.
음,
분사를 잘 안 쓴단 말이야, 한마디로. 근데 말을 성인이 돼서 맨날 나는 이거 할 거고요, 나는 저거 할 거고요, 나는 이거 할 거고 그런 말 안 하잖아. 그러면은 아, 압정에 찔렸어, 아파. 그러면은 결국은 나, 너 그런 걸 다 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분사가 되게 중요하겠지? 아까도 당신이 물어봤던 것 중에 뭐 après ce serait 뭐였어? L'arithmétique 하면은 산수해야 돼. 중간할 때 명사 하나만으로 딱 던지기도 하고 분사로 딱 쳐주기도 한단 말이야. 그런 거 하나로 한 절을 대신해 줄 수 있으니까 되게 중요한 문장이니까 그걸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용법 처음에 좀 읽어봐.
동사적, 형용사적 성격을 동시에 가진다. 현재 분사는 과거 분사와 달리 능동적인 의미로 해석되고 그러므로 그것이 수식하는 명사의 성수 일치시키지 않는다.
네. 동사의 이제 기본 어떤 그런 시제 변화를 안 하니까 물론 동사가 갖고 있는 의미를 갖고 있죠. 그렇지만 이미 거기에서 벗어났으니까 형용사적인 성격을 지닌다는 거예요. 능동적으로 해석되고 명사의 성수일치를 시키지 않는다. 왜냐, 이건 일단 동사적인 방식에 있으니까. 근데 이제 이 현재 분사랑 비슷한 그 형태의 형용사들하고 이제 좀 차이는 이제 그 밑에 나와요. 그래서 봅시다. 목적 보어나 부사구 등을 가질 수 있다. 그냥 한마디로 동사의 성격을 갖는다 그 말이죠. 그래서 봅시다. Je vois un garçon
Tu vois un garçon,
Un garçon
lisait son journal 하면 나는 어떤 한 소년을 본다.
lisait son journal.
Lisant 어떤 소년이다. 뭐뭐 하고 있는 lisant son journal 하면은 신문을 보고 있는 어떤 한 garçon을 본다. Lisant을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Lisant 말고 이럴 때 lisait 동사 원형을 써도 돼요. 왜냐? Voir라는 이런 어떤 지각 동사들 보다 듣다 그런 거 다음에 누가 뭐뭐 하는 것을 보다 할 때 누가 다음에 뭐뭐 하는 것을 동사 원형으로 써도 돼요. 뭐 약간 근데 lisant 이 현재 분사의 형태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 garçon이 lisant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 동시성을 보여주기 위해 이거를 원래 다르게 하려면은 그전에는 관계 대명사를 쓰려면은 je vois un garçon qui lise son journal 그렇게 써야 되잖아요.
그걸 이제 생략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이렇게 현재 분사로 생략을 자주 하진 않아요. 왜냐? 설명해 주는 거잖아. 나는 느낌이 달라요. Je vois un garçon lisant son journal 하면 나는 신문을 읽고 있는 어떤 한 소년을 봤는데 그게 아니고 Je vois un garçon qui lit un journal 하면 나는 한 소년을 봤는데 그 소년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음,
걔는 신문을 읽고 있더라.
음,
음.
물론 줄이면 어떤 그 안에 어떤 의미는 같지만 뉘앙스가 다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무조건 줄이는 게 좋다고 줄이는 건 뭐 광고에선 줄일 수 있는데 결국은 개인의 문체고 습관이고 언어 생활이란 말이야. 근데 그걸 몰라서 하나만 쓰면 뭐 언어 생활이 <laughs> 아니고 그냥 모르는 거고, 그런 것들을 이제 봐서 얘는 왜 이걸 굳이 여기에서 안 줄여 말하고 딴 쪽은 줄이고 그런 걸 할 때 이제 그 리듬을 이제 파악을 해야겠지. 무조건 발음을 무조건 줄일 수 있다고 모든 데서 발음을 다 줄여 말하면 병신이 되잖아. 줄여서 말하는 데도 있지만 일부러 느리게 말하는 데도 있고 다 자기 스타일을 찾는 거죠. 그 다음 명사 뒤에서 명사를 수식한다. 마찬가지로 그 어떤 명사에 딸리는 어떤 일종의 그 속주어 역할을 하는 거지. 그래서 보면 je vois un chien
주방시야,
러시아 꽝
courant dans le jardin
콩동 자당.
콩,
하면 나는 정원에서 개처럼 뛰는 개새끼를 하나 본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je vois un chien courir dans le jardin 해도 되고 아니면 je vois un chien qui court dans le jardin 해서 관계대명사를 써도 되는 거죠. 그걸 이렇게 분사로 써준다. 영어도 비슷한 거 있잖아요. 속사로도 당연히 쓰이겠죠? 뭐뭐 하는 그런 식이니까. 그게 이 꼴이 되니까요. 그죠? 그래서 mes parents
몇
Mes parents aiment
et mon petit frère,
에몽티프
mon petit.
mon petit, 아니 mon petit가 아니고 mon petit, mon petit,
멍띠
몽띠,
mon petit frère.
멍띠
몽띠
뜨 발음이 그 다음 것 때문에 이게 자연스럽게 죽는 거죠.
프레
Mon petit frère
멍띠 프레
몽티스페, 오베이스
obéissant à eux
Obéissant à
아웃,
하면은 내 부모들은 내 동생을 좋아한다. Obéissant 어떤 동생이냐? Obéissant à eux 하면은 그들에게 복종하는 그 동생을 좋아한다. 어제 내 친구 중에 이제 뺑채라는 애가 동네 친구가 처음으로 결혼을 했어요. 야, 근데 그 친구 중에 구라를 잘 쳐서 엄청 유명한 애가 있는데 애들끼리 막 나와서 별로 친하지도 않은 애야. 다 중학교 동창인데 이제 난 뺑채랑 좀 많이 친한 상황이지. 어쩌다 보니 뭐 별로 마음에 들진 않지만 원래 친구라는 게 그렇잖아. 꼭 마음에 든다고 친한 게 아니잖아. 근데 뭐 신부에게 친구들이 나와서 꽃을 하나씩 건네주는 이벤트를 하자고 하는데
음, 음.
뭐 이상한 뭐 아니, 하기도 싫었지만 뭐 친구가 가자고 해서 가는데 그 딴 그 구라를 잘 치는 애가 날 보더니 넌 됐대 <laughs> 저러 가래. <laughs> 그 얼마나 내가 볼뿐사 나왔으면 그런 데서도 그렇게 밀리겠어. 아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laughs> 이 말이 왜 나왔지? 예.
나온 이유를 까먹었는데 뭐 말할 게 있었는데 여가 Mes parents aiment mon petit frère obéissant 하고 하면은 복조. 근데 거기에 있는 진길이라는 애가 우리 중에 제일 모범생이었어요. 중학교 땐 나름, 우리 편집장님이 있으니까 이런 거 너무 비웃겠구나. 중학교 땐 나름 전교 등수 10등 안에. 애가 열심히는 하되 뭔가 살짝 해도 <laughs> 삐꾸삐꾸여서 1등은 못하는, 최고 등수가 전교 3등이라고 항상. 네, 여간 그렇게 해서 한양대를 가서 처음에는 뭐 연극한다고 애뿌 맞고 그러다가 <laughs> 나중에 부끄러워서 그 말도 안 하는데, 진길이가 또 동생이 공부를 너무 잘하는 거야.
음.
그래서 항상 이런 식의 감정을 갖고 있죠. 많이 눌려서 살아. 진길이 요새 애들이 되게 좋은 회사에 들어갔는데, 뭐 종합무역 상사에 들어갔는데 이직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더라고. 맨날 똥 치운다고.
음.
뭐 그런 전문 기업 용어가 있어요. 나도 몰라. <laughs> 그래서 mes parents aiment 뺑치의 결혼 축하한다는 말을 하고 싶었고요. 그 말의 목적은 aiment mon petit frère obéissant 하고 하면은 mes parents aiment mon petit frère, 이것도 관계대명사라면 qui obéit à eux 그렇게 해도 되는 거죠. 근데 이걸 현재 분사로 이렇게 해서, 현재 분사로 이렇게 길게 하다 보면 너무 기니까 또 그것도 뭐 항상 자주 쓰진 않겠죠? 그 다음 동사적 형용사 보면 읽어봐요 좀 한글 좀.
현재 분사가 형용사화 된 것으로 원래 동사의 의미에서 변화된 비유적 의미를 가지고 동사적 형용사가 수식하는 명사의 성수를 일치시킨다. 현재 분사와 동사적 형용사로 구분한 경우 qui 플러스 동사로 바꿨을 경우 논리적 해석이 성립되지 않는 동사적 형용사이다.
그렇대요. 그러니까 결국 이 현재 분사 형태를 받아가지고 이제 발음이 똑같아요. 발음이 똑같은데 형용사화 된 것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런 애들은 보통 ante 대신에 ent, 똑같은 거지만 좀 달라지는 건 ente를 붙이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여간 그런 것들을 이제 걔는 완전히 이미 형용사로 굳은 애들 있잖아요. 형용사로 굳으면 당연히 명사랑 성수일치를 하죠. 그죠? 이 분사는 성수일치를 안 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이게 이제 그전에도 몇 개 많이 문장에서 나왔었는데 말을 안 했는데 그걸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서 형용사화가 완전히 된 거 보면은 끼를, 그러니까 걔가 정말 주어하고 동사의 관계가 아닌데 형용사화가 된 거죠. 보면은 여기 봅시다. Une séance payante.
Une 빼고 Payant.
Payant 하면은 payer가 동사 원형이잖아. 근데 payant이라고 하면은 뭐뭐를 지불하면서 하는데 이게 분사랑 형용사랑 지금 이게 여성이라서 payante에서 을을 붙였지만 남성이면 분사랑 형용사랑 얘는 아예 폼까지 똑같아요. 근데 그럼 얘가 분사나 형용사냐를 어떻게 구분하냐면은 une séance payante 하면은 얘는 일단 형용사니까 성수일치를 시켰겠지? 끼를 넣어서.